코인, 주식 이거 기가 조금 얇아.
아, 네. 네네네.
그러니까 노력 없이 한 방은 없어요. 안녕하세요. 대구점집 천궁사 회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이제 미리보는 신년운세 중에 토끼띠 분들 시간인데, 네.
토끼띠? 토끼띠 또 삼재? <laughs>
을사년이 들어오면 이제 들어오는 삼재잖아요.
네.
미리 지금 걱정들 많이 하실 것 같은데, 토끼띠 분들 또 을사년 신년운세에 또 어떤 변화들이 또 있으실지.
토끼띠 분들이 어떻게 보면 갑진년 하반기로 접어들면서부터 좀 횡재수가 따라붙어 들어옵니다.
네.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을사년으로 들어오면서 삼재라 갈지라도 그렇게 나쁜 삼재는 아닙니다.
네. 오, 복삼재. 흔히 알고.
완전 복삼재는 아니지만, 복삼재는 내가 만들면 되는 거고, 전에 왜 미리 삼재 띠에 대해서 제가 풀이를 할 때 토끼띠 분들은 좀 뭐 직장이나 뭐 이런 데서의 구설이나 요런 것들, 직장 상하 간에 요런 다툼이나 요런 것들만 조금 조심해서 가신다면 괜찮고, 젊은 친구들은 뭐 연애운도 좋아, 금전운도 풀려가 이제 괜찮아요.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그게 제일 좋은 거 아닌가?
그쵸. 아, 뭔가 다 이루어진다는 게 일단 좋은 거잖아요.
근데 내가 좀 어떻게 보면은 을사년에 좀 바쁘게 삼재락 해도 바쁘게 움직이는 해. 금전도 풀려가는데 그런 거 하지 마십시오.
네. 뭐요? 투자? 뭐 이런 거?
코인, 주식 이거 기가 조금 얇아.
아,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 노력 없이 한 방은 없어요.
아, 그쵸.
그러니까 내가 노력해서 그냥 가신다면은 내년에는 그래도 금전도 풀려가, 뭐 결혼운도 들어와, 연애운도 좋아, 뭐도 뭐 이렇게 다 풀려갔는데 움직이는 것도 있어요. 이동이나 직장에서 어떻게 보면은 승진이나 이런 것도 있는데 거기에서 다툼이 생겨버리면 안 되는 거지.
그쵸.
이게 좀 참으라.
네.
내가 조금 삼재니까 좀, 내가 그래 삼재 뭐 시끄럽게 할 일 뭐 있냐. 내가 조금만 참고 간다면 괜찮습니다. 토끼띠 분들은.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미리 걱정을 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게 토끼띠 분들이 일단은 들어온 삼재 운 자체가 나쁘지 않게 들어오고 있어요.
풀려가는 한 해다.
네.
풀려가는 한 해다. 금전도 좋고 풀려가는 한 해다.
네.
아니 오반기가 오늘 되게 잘 나오는데요.
네, 네. 뭔가 이유가 다 있겠죠.
왜 이럴까요?
네, 이유가 있는 거죠. 토끼띠 분들 이 영상 보시면은 또 걱정하셨던 게 조금 이제 내려놓으실 수 있을 텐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삼재는 무시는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토끼띠 분들 삼재 흉액이 들어오잖아요. 운적으로 보면은 풀려갑니다. 금전도 풀려가고 이직이나 이동수나 이런 것들이 괜찮아요. 그 대신에 또 삼재는 내가 생각지도 않는 나쁜 기운들이 치고 들어와서 언제 어느 때, 응? 흉살이 뻗치고 악기 잡기가 뒤돌아서 나를 휘감길 수도 있는 게 삼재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삼재 꼭 푸시고 가신다면 아마 삼재 풀고 가면은 이렇게 운기가 풀려가는 시점에서 얼마나 좋아요. 결혼하는 총각은 장가가고, <laughs> 갔다 온 돌싱들은 재혼하고, 돈줄 풀리고, 그리고 활발하게 움직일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시집 못 간 새댁은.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삼재라고 토끼띠 분들 너무 걱정 마시고, 삼재 좀 이렇게 안 좋은 거 걷어내고 이렇게 가신다면 을사년 한 해도 무난하게 풀려가시면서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어깨춤 절로 춘다는데 뭐 우리 할아버지가 어깨춤 절로 절로 춘다. 걱정하지 마라. 너네들이 돈이 제일 먼저지. 어? 오냐 오냐 내가 돈 벌게 해줄게. 너네들만 그렇게 하고 가면 이래요 우리 할아버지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좋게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